닭 두 개 넣었어? 네 개 넣었어.
어이구,
어?
아이고, 인자 나왔어. 밤새 나왔어. 어?
응.
그러니 우리
사슴이 못 보지.
어머, 진짜. 아이고. 이렇게 밤사이에 볼록 나왔어요.
송이 맞아요, 근데? <laughs> 독버섯 같은데 아무래도 독버섯이다.
독버섯, 독버섯이네요.
<laughs> 독버섯이야.
응.
송이다! 송이! 와. 송이 나면 끓여 먹을 수 있겠다.
사슴이 놓친 게 있어요.
네, 버섯을 봤대요. 나무를 넘어서, 아우.
까지 하얗게.
네.
응.
와.
저기는 뭔가 모르겠어. 독버섯 같이 보이기도 하고. 거기도 있죠?
네.
요 위에 있지.
오.
요 자락에. 여기도 있어요.
와. 그러네. 얼른 캐서 내 가방에다 넣어요. 독버섯 같은데?
사슴이?
내가 볼 때는?
응?
이건 송이다.
아니야, 송이에요.
어, 송이 맞아.
응. 이렇게 감춰져 있으니까 못 봤지요, 사슴도. 응.
하얀인데도 하얀 것만 보고 다니면 되겠다.
오늘 안 땄으면 좀 늦을 뻔 봤다요.
예.
그 속에 또 있네요.
응?
자, 이거 봐. 여기 뻘 속에서 본 게.
오, 진짜네.
아이고, 제법 큰데요. 아이고, 이봐요. 아, 저리 건너갈까요? 아, 이거 봐요. 빵떡이야. <laughs> 빵떡. 아이고, 크기도 하지.
아우, 내 얼굴만 하다. 꽃송이에요. 와.
끊어질 것 같아.
칼로 자르라고 하더만.
이걸 칼로 자르라고?
예, 뿌리 돌려서 밑에는 못 먹어요. 잘라서.
정말이네.
이야, 잘 털어가지고 밑에 흙만 잘 털어요.
야도 끊어서 여기다 넣어줄까봐.
예, 원래 그래야 되는데.
아이고, 아이고.
그래도 꽃송이를 찾았네요.
네. 옆에 있는 건 죽됐고. 아이고, 나 빼.
여기 또 하나 있어요. 올해는 송이가 정말 흉년이네.
아이고. 이거는, 아이고, 죽됐어.
좋겠어.
아이고. 자. 나왔냐, 어째. 아이고.
Are you okay? 왜 넘어지고 그러셔? 왜?
그거 고목인지 몰랐어. 아우!
괜찮아?
아차!
아니, 왜? 왜 넘어지고 그래?
아이고, 아이고, 요거 잡고, 요렇게 잡고, 요렇게 좀 기댄 듯 했더니, 이거, 아, 송이가 어디 있어?
응? 응? <laughs>
아이고. 아,
야, 이걸 찾았어.
이거 봐.
와, 안 보여.
아이고. 피카츄. <laughs> 이봐.
와, 흉년은 흉년이야.
아이고, 이뻐라.
딸랑 하나 있어.
이게 혼자 나왔어요.
어.
이렇게. 아유, 참나. 가방에도. 자, 이게 몇 년이나 이렇게 컸을까? 수십 년 컸겠죠. 꿀맛이에요. 하하하. 올라가는데 얼마나 걸릴까?
부지런히 가도 한 시간, 한 시간 이렇게 올라와서 한 시간은 가야 돼.
와, 한 시간이요.
한 시간은 가야 돼요.
와,
한 시간은 가야 돼요.
뭐가 금방 올라올 것 같아. 엉금엉금. 응?
그러니까. 밤버섯.
여기는 그냥 입구라 그냥 건성으로 보고 갔네, 사슴이. 이거, 이거. 여기.
와,
여기. 그 다음에 저게.
와, 인자 나고 있어. 아니야, 그건 여보. 이파리야, 이파리. 두 개.
여기.
오, 여기 송이밭이다. 여기 인자 나네. 자, 송이 최고 좋은 거다, 이거는. 정말.
두 개가 붙었네, 여기. <laughs> 여기다 노란 쌀이까지 같이 붙어 있어요. 옆에 작은 꼬마도 있는데? 여기 뭐야, 이거?
그건 나중에. <laughs>
<laughs> 사슴이 와서 먹으라고 놔둘까?
네.
응. 얼지는 말아라. 그 다음에 어딨어? 여기도 있네. 여기도 있네. 여기. 맞죠?
어떻게 봤대요? 아.
응. 사슴이 우리 기회를 줬어요. 사슴이. 또 봐요. 네? 나 이 막대기 싫어해. 줘봐.
아이고. 아이고, 이쁘다.
참. 팽이도 있고. 참.